경찰 수사 압력, 변호사 없이 버틸 수 있나요? 경찰 수사 과정에서 조사관의 심리적 압력과 함정 질문은 경험이 없는 일반인이 단독으로 대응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듭니다. 변호사 없이 대응하면 질문 의도를 정확히 판단하기 어렵고 불리한 진술을 하거나 방어권이 제한될 수 있으며 추가 혐의로 연결될 위험도 존재합니다. 현실적 대응 방식은 사전 시나리오 점검, 묵비권 행사, 신중한 답변, 기록 확인 등으로 구성되며 변호사 조력은 전략적 판단과 법적 보호를 제공하여 조사 압력 속에서도 불리함을 최소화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혼자 대응하는 것은 증거 분리, 방어권 제한, 법적 위험 증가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